세제의 달빛. 세제에 오면 달의 뒷면을 걸을 수 있다. 엄재구. 달속을 흐르는 계곡물 소리에 서로의 눈빛으로 젖었다가 물속에서 갓 건져낸 달을 단풍잎으로 닦아 가슴에 품을 수 있다. 주흘간 옛길을 걷는 바람에게 수백 년 전 그 너머 이야기를 들으며 겪으며 조곡관이 펼치는 하늘 푸른 담장 위에서 왜병을 온몸으로 막아서던 조선 병사의 마지막 눈길을 만날 수 있다. 그 옛날 아버지의 아버지, 어머니의 어머니의 등짝과 가슴이 파여지고 헤쳐지던 여기 세제는 달빛이 알쓰는 마을. 모여든 발자국에 땅 위에 것들이 있고 풀썩이는 흙먼지 붉은 눈빛이 조령관 가슴속에 붐비는 노래이려니 낮은 몸 발끝으로 순한 길을 펼치는 우리는 다같이 길이의 사람들. 누구라도 대문 활짝 열어놓은 달속의 첫 동네 문경 세제에 오면 잘 익은 사과를 뚝뚝 따듯 한 광주리 달빛을 담아갈 수 있다.
다음 출연자는 참가번호.